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한국 롤러 남자 대표팀은 3000m 계주에서 4분 5초 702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근데 4분 4초까지는 1위로 달렸습니다. 하지만 1초를 앞두고 금메달인 줄 알고 미리 금메달 세레모니를 하다가 대만 선수에게 역전을 당해서 금메달을 빼앗겼습니다. 마지막 1초를 앞두고 방심하다가 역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스포츠 경기를 보면 종종 이렇게 끝까지 긴장을 풀지 않고 마지막에 방심을 하다가 역전을 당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받게 됩니다. 모세가 계시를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처음에는 그들 눈앞에 있는 하나님을 보고 예배하고 경외하며 놀라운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에게는 이 익숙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언가에 익숙해지게 되면 인간의 마음은 풀어지고 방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 시내산에 임재하신 불과 구름과 번개와 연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볼 때는 두려움과 떨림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배웠고 예배하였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2주가 지나자 그들은 그 모습이 익숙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보고도 별다른 감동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어떤 경외함이나 두려움도 없고 그냥 아, 저기 계시는구나, 아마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이고 그런 무덤덤함 속에서 일상을 보내게 됩니다. 문제는 익숙함에 취하다 보니까 그들의 마음의 긴장이 풀어지게 되고 방심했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을 더딤을 보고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늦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2주를 기다리고 한 달을 기다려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이제는 그들이 그들 눈앞에 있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모세까지도 그들이 잊어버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아론에게 가서 그들은 요구합니다. 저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 누구인지 모르겠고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새로운 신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불과 3개월 전만 하더라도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자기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던 자들이 익숙함에 취해버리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들의 마음이 긴장이 풀어지게 되고 마음을 풀어지게 되고 결국 그들은 우상 숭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모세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했다. 또 원어적으로 보니까요, 이 방자하다는 것이 무언가를 풀어주다 또는 무언가에서 떠났다는 말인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이 풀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그들의 모아져 있던, 집중해 있던, 똘똘 뭉쳐 있던, 긴장해 있던 그 마음이 풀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풀어지게 되고 두려움이 풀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향해 집중했던 마음을 떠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참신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죽어있는 가짜 신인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전쟁에서 긴장을 푸는 것은 곧 나를 죽이라라고 하는 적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긴장은 풀 수가 없습니다. 한순간도 풀 수 없습니다. 긴장하면서 마음을 집중하면서 전쟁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 앞에서도 세상을 살아갈 때도 우리의 마음을 풀고 긴장을 풀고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집중하고 경외하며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집중하고 다잡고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 공동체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